오늘도 낮 동안 더웠습니다. 들쑥날쑥한 기온 변화에 옷을 어떻게 입어야 하나 고민되시죠? 이번 주말 서울이 한낮에 29도까지 오르는 등 한낮더위가 이어지겠고 일교차는 10도 정도 벌어지겠습니다. 나오실 때 반소매 차림에 가벼운 겉옷 하나 챙기시는 게 좋겠습니다. 다음 주 초반부터는 바깥 공기가 확연히 달라지겠습니다. 특히 화요일 서울의 한낮 기온이 23도로 크게 낮아질 전망입니다. 내일과 모레 동풍이 부는 강원 영동에 최대 100mm 이상의 큰 비가 내리겠습니다. 영남 지역은 내일 오후 한때 소나기가 내리겠습니다. 또 내일 새벽부터 아침 사이 호남 지역엔 안개가 짙게 끼겠습니다. 중부지방은 내일 아침에 20도를 조금 밑도는 곳이 많겠고 한낮에 서울과 대전이 28도로 오늘과 비슷하겠습니다. 남부지방은 아침에 20도 안팎까지 떨어지겠고 한낮에 진주 30도, 전주 28도 등으로 오늘만큼 덥겠습니다. 물결은 전해상에서 비교적 잔잔하게 일겠습니다. 다음 주 화요일인 국군의 날 수도권과 강원, 제주에 비가 내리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